안녕하십니까. 티이엠에이에서 발표를 맡게 된 김범수입니다. 발표 시작하겠습니다. 설계 목적입니다. 정보통신기술의 발전으로 현 시대의 제품 생산 과정은 무인화와 자동화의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. 그중 저희는 공장의 도색 과정을 영상 처리 기술을 기반으로 하여 작업의 진행도를 데이터화하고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. 또한 오류를 검출하여 수정하는 작업까지 수행함으로써 도색하는 공정의 단계를 최소화시킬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전체 공정입니다. 카메라로 패널을 인식하고 도색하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나타냅니다. 도색 상태를 퍼센트화하고 색이 칠해진 곳과 안 칠해진 부분을 표시합니다. 오류 구간을 인식하고 바로 수정 작업을 실시할 수 있도록 합니다. 마지막으로 어플과 연동하여 휴대폰으로 실시간 도색 과정을 확인하여 편리성을 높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도색 작업입니다. 촬영 중 특정 대상의 위치 변화를 추적하여 작업 대상을 인식하고 확대화하여 추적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컴퓨터에 표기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컴퓨터에 표기된 이미지를 통해 진행도를 체크하고 데이터를 수신하여 이미지를 분석한 다음 오차율을 계산 후에 출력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색 검출입니다. 에이치에스브이를 사용하였는데 에이치에스브이는 색상, 채도, 명도의 좌표를 사용하여 특정 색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색의 진하기, 밝기 등을 구별할 수 있기 때문에 비지어를 사용할 때보다 쉽게 색을 분류할 수 있습니다. 작업, 대, 작업 대상 인식 과정에서 화면을 확대를 하였는데 화면을 확대함으로써 퍼센트화를 나타낼 때 오차를 최소화시킬 수 있, 있으므로 퍼센, Perspective Transformation 함수를 활용하였습니다. 공정 순서입니다. 캠으로 실시간 촬영을 하고 퍼센트 표시는 설정한 시간으로 delay를 줘 불필요한 데이터를 제거하였습니다. 또한 지정한 색만 검출할 수 있도록 하여 도색하는 색이 달라지더라도 쉽게 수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공정입니다. 좌표와 색이 칠해진 정도를 시각화하기 위해서 결과창에 좌표의 위치와 칠해진 정도를 화면에 숫자로 나타나도록 하였습니다. 데이터 어플 연동입니다. 파이썬과 Firebase 데이터를 연동시키고 Firebase 데이터베이스와 앱을 연동할 수 있게 하여 휴대폰을 통해 도색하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나타낼 수 있게 하였습니다. 파이썬과 Firebase를 연동시켰을 때 데이터 전송 화면입니다.
데이터베이스와 앱을 연동하여 휴대폰 화면에 이와 같이 숫자로 진행도를 나타내어 확인할 수 있, 확인하기 쉽게 표기를 하였습니다. 모델링입니다. 실제 공장에서 자동차 도색을 진행할 때 본 과제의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왼쪽과 같이 오류가 생기면 그 위치를 파악해 바로 수정하는 작업을 진행해 오른쪽과 같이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활용 방안 및 기대 효과입니다. 이 과제가 실제로 공장에 도입되었을 때 사람이 할 작업을 기계가, 기계가 대신 해줌으로써 인건비를 절약할 수 있고, 도색 과정에서 오류를 발견하여 바로 수정을 진행해 도색 상태를 확인, 수정하는 공정을 줄여 부품이 도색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어플과 연동하여 현장에서 벗어나 다른 작업을 진행하는 도중에도 실시간으로 도색이 얼마큼 진행되고 있는지 파악할 수 있게 하여 편리성을 높였습니다. 결과적으로 인건비 감소, 시간 절약, 편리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. 마지막으로는 저희 프로젝트 진행 과정을 시뮬레이션으로 돌렸습니다. 왼쪽에는 색이 지-, 색칠이 진행됨에 따라 퍼센테이지 값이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, 칠십오 퍼센트가 넘었을 때 휴대폰에 진동을 울리게 하였습니다. 가운데 화면을 보시면 색이 칠해지는 정도를 퍼센트로 나타내었고, 색이 덜 칠해진 부분에 대해서도 위치와 퍼센테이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지금까지 팀 이엠에이 발표를 맡은 김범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